올해 뭐 조합원들이랑 같이 함께하는 노동조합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결해서 싸워야죠. 투쟁으로 일관하겠다! 투쟁!
그 노동자들의 입장을 아 제발 좀 이번 정권에선 그 이전 정권 같지 않게 좀 제대로 좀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새 정부가 법을 제대로 지키고 노동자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노동자들의 노동권이 보장되는, 그리고 공공성이 보장되는 정책을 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노동자들은 끝까지 투쟁합니다.
한편으로는 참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우리 노동자들의 권리를 더 열심히 부르짖을 수 있는 그런 정권이 들어서지 않았나 하는 실망감 포함해서 희망도 느끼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 공공운수 노조와 같이 함께 투쟁해 나갈 수 있도록 더 힘을 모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짜 타격하는 투쟁을 만들어서 어, 그동, 그동안의 거대 양당에서 나눠먹던 이런 권력들을 다시 노동자 민중들이 되찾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조금 더 급진된 투쟁으로 발전시키는 그런 오일절 세계 노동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 노동자의 대회를 통해서 지금 현 정부 정권에 대한 문제점이 상당히 있다는 거 더 자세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진보당, 정의당 저희 단합되어져 있다고 하니까요. 열심히 저희 가족들이랑 주변 동료들에게 홍보해서 다시는 윤석열이가 노동자를 탄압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투쟁!
어, 단결력으로 똘똘 뭉쳐서 정권에 대항하는 그런 세상을, 노동자를 위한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는 사회 공공성에 대해서 거의 뭐 무지하다시피 하기 때문에 우리 전 국민이 의료에 있어서만큼은 아프면 누구나 편하게 병원 갈 수 있도록 사회 공공성이 꼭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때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상당히 문제가 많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의료 인력 확보하고 공공병상 강화하는 일, 공공병상 늘리는 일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문재인 정부에서 계속 추진됐던 의료 영리화 정책이 윤석열 정부도 계속 공약으로 내고 있거든요. 그거 잘 감시하고 정말 제대로 막아내는 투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약자들이 더 이상 억울하고 힘들지 않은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저희 보육지부는 보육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어, 윤석열 정부가 우리 제가 일하는 직장에 바로 옆으로 옮겨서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앞으로 아마 저희 직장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투쟁을 하시게 될 것 같은데 저도 그 기회에 동조해서 많이 어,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른 거 있습니까? 우리 노동자가 즐거운 세상 만들어야죠. 저희 우- 우체국은 일 년에 한 이십 명의 노동자가 과로사 또는 교통사고로서 저희 운명을 달리하시거든요. 그런 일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요. 그게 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